서울 지하철 객차 안에서 짧은 바지를 입은 여성이 쓰러졌는데 남성 승객들이 성추행 누명을 쓸까 두려워 외면했다는 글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6일 자신을 해당 사건의 119 최초 신고자라고 밝힌 작성자 A씨는 사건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일파만파 퍼진 것 같아서 글을 쓰게 됐다고 운을 떼며 지난 3일 119에 신고한 통화 기록과 지인들과 나눈 메신저 대화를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A씨는 귀찮아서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이 사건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일파만파 퍼진 것 같아 글을 쓴다며 제 앞에 서 있던 20대 여성분이 제 위로 쓰러졌고 순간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그분 주위로 몰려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119에 신고하니까 구조대원이 일단 바깥으로 옮기라고 해서 주위 분들한테 도와서 밖으로 옮겨달라고 소리쳤고 여성 한 분과 남성 두 명이 그분 들어서 압구정역에 내렸다면서 심지어 딱히 핫팬츠도 아니었고 장화도 신고 있어서 성추행이니 뭐니 할 상황은 전혀 아니었다. 순식간에 사람들이 몰려와서 괜찮냐고 물어보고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도왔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 4일 SNS에 일파만파 퍼진 글은 남성들이 짧은 옷을 입은 여성을 도와줬다가 성추행범으로 몰릴 수 있다는 의견과 함께 여성 혐오적 태도라는 비난이 일며 순식간에 남녀 간 대립으로 이어졌습니다. 여성에게 도움을 줘 성추행범으로 몰리느니 외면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주장과 위험에 처한 사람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이 대립하면서 온라인을 달궜습니다. 한편 일부 언론이 핫팬츠녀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을 두고 언론이 젠더 갈등을 부추긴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전세현이었습니다.